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가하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BC 600년경에 바벨론의 침략으로 유다는 온통 폐허가 되었습니다. 오늘 하박국 선지자도 BC 600년경에 활동을 하셨습니다. 전쟁 이후의 후유증은 너무 아픔입니다. 오늘 유다의 환경도 이렇게 아픔이었습니다. 어쩌냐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라고 했습니다. 또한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의 소출이 없으며 라고 했는데 이것은 가나안의 주요 산물들입니다. 이 산물들이던데 이것들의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이들의 열매가 없었다고 말씀합니다. 또 밭에 먹을 것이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소출이 없으니까 먹을 것도 없고 우리 안에는 양도 없다고 하고 외양간에는 소가 없다 했습니다. 그러면 집에 있는 게 뭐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먹을 것도 없고 잡아먹을 것도 없고 또한 여러분 준비해서 양식이 없으니 식량도 없는 겁니다. 이렇게 철저하게 망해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이 말입니다. 왜 그러면 이스라엘이 이렇게 철저하게 망했을까? 하나님이 택한 백성인데도 바빌론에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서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예배하는 걸 게을리하고 자기 노력과 자기 힘과 좋은 땅만 있으면 될 줄 아는데 좋은 옥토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기의 노력에 농사를 지어서 감람나무도 있고 포도나무도 있으니까 이제 이것만 있어도 우리는 얼마든지 잘 살아갈 수 있다라고 호언장담하고 있었는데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되고 포로로 잡혀가는 그런 엄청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모든 백성들은 원망하고 이럴 때에 모든 자들은 탄식하고 절망 가운데 처해져 있었으나 한 사람인 선지자 오늘 하박국은 아름다운 신앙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폐허가 되고 황폐한 땅에서도 그는 하나님을 인하여서 기뻐하고 하나님 인하여서 즐거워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런 환경에 처했습니다. 살아가다가 우리 집안이 폭삭 망해버려요. 부도가 나버렸습니다. 건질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먹을 양식도 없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 생활입니다. 날마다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예수 믿으면 잘 된다고 말합니다. 형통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이렇게 황폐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완전히 망해버린 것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이웃에서도 예수 믿어가 잘 된 게 뭐 있냐고, 그리고 너 예수 믿어가 그 잘 된 게 뭐 있냐, 이래서 여러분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그때 여러분 반응은, 그래 너는 그렇게 해라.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겠다. 그런 말 나오겠습니까? 내가 생각해봐도 잘 된 게 없다. 내가 생각해봐도 이 모양 이 꼬라지 됐으니까 할 말이 없다. 하나님 살아계시면 이러겠냐? 그 이야기가 심지어는 오랜 신앙인들의 입에서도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오늘 하박국 선지자는 우리에게 아름다운 모범의 신앙 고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이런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을 인하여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하나님이 다시 회복해 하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한 역사를 한 거예요. 오늘 그러므로 하박국 선지자는 18절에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말미암아 기뻐하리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 그때 이 입에서 나오는 이 신앙 고백, 이 노래, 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박국 선지자가 우리에게 교육하고 있는 이 아름다운 신앙, 그것은 첫째로 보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조건은 우리 곁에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감사의 조건은 항상 우리 곁에 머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멀리 감사 조건이 있는 게 아닙니다. 산 너머 감사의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다 건너 감사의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웃집에 감사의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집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내 눈 앞에 감사의 조건이 늘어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생활은 어렵고 곤란함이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아픔이죠, 여러분. 늘 형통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도 목회하면서 하나님 제발 물질 한번 넉넉하게 한번 줘보세요. 늘 기도하는 게 그렇게 기도. 왜냐하면 늘 짜증하거든, 여러분. 보내고 뭘 해볼래 해도 한 번만 팍 한번 터트려 볼래 해도 터트릴 힘이 있어야지, 여러분.
그러니까 늘 짜증하니까 남으로부터는 좋은 소리 들어요. 성민교회 와 부자 됐다. 부자 되기는 그런데 그런 이야기는 들어요. 그러나 늘 생활이 짜증하지 않습니까? 늘 짜증하고 이거 한번 쓰고 나면 이거 빵꾸 나고 이거 이래 메꾸고 저래 메꾸고 이래가지고 굴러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기다려서 우리 재정부에서 늘 기다리는 게 그렇습니다. 제가 결제하러 들어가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발 좀 마이너스 없애주시옵시고 플러스로 들어오게 해주시옵시고 늘 하나님 넉넉하게 복을 채워주시고, 이러려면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다 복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마는, 그러면서 또 이제 언제 한번 터트려 볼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이제 저도 내리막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늘 기도는 하고 기도는 합니다마는 실제적으로 내 생활에 혜택이 넉넉하게 오지 않을 때는 원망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그런 기도를 하고 하면서 서재에 또 앉아서 제가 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감사하다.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고 설교를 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고, 또 앉아서 성경을 읽고 주님을 찾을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감사의 조건을 보니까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곁에 있음을 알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하러 올 수 있었던 이 환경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게 물질이 있고 뭐가 넉넉히 없었어 그런 것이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 내 주변에서 살펴보면 감사의 조건이 수도 없이 많은 것입니다. 엄청난 그것을 다 재버리고 눈에 보이는 요거 잠깐 작은 것, 이것 때문에 울고 탄식하고 가슴 아파하는데, 오늘 하박국 선지자에게 있어서는 어떤 감사와 즐거움이었습니까? 그런 하나님 한 분만으로 인하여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구원의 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시기 때문에 나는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세상 건 다 잃어버려도 하나님을 잃지 않는 것이 감사하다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얼마나 멋진 고백인지 모르고, 이 신앙이 얼마나 멋진 신앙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어떤 신앙인을 가졌을까요, 여러분? 어떤 소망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었을까요? 어떤 이야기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소망을 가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흥하기도 되고 망하기도 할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부할 수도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피할 수도 있다. 그것을 이분은 잘 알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그래 오늘 아침에 오신 여러분들은 하나님만 함께 계시면 될 수도 있다. 하나님 함께 계시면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 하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신다.
다윗 같은 분도 그러잖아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나는 뭐 하겠습니까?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행복하고 즐거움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내 식구가 있으면 감사하기 원하고, 여러분 내가 움직일 수 있는 이 자체에도 감사하고, 말할 수 있는 것 감사하고, 감사의 조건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럼 이로 인하여서 오늘도 행복하고 이로 인하여서 여러분 즐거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즐겁고 기뻐하는 것이 물질만 있지 않습니다. 그런 작은 물질이 떠나가면 그 시로 바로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고맙다, 감사하다, 즐겁다. 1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될지라도 18절, 19절 나의 힘이시라. 아멘. 그리고 이렇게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나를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라는 소망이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잘 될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건강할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풀릴 것이다 하는 것을 이미 하박국 선지자는 깨달은 것입니다. 깨닫는 자가 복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지금 이 상태에서 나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높은 곳에 누가 감히 나를 해치지 못할 그곳에서 자유하며 해방하며 마음껏 즐거워하면서 다니게 하실 것이다 하는 것을 알고 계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죽어도 천국에 있다는 것을 생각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내가 이 땅을 떠나가도 나에게는 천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남들은 천국을 소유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탄식하고 원망하고 짜증내지만은 우리는 세상이 다 죽는 죽음 다 같이 맞이하는 것입니다. 굶어 죽는 건 다 같이 굶어 죽지만 나의 기쁨이 있는 것은 천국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 그러니까 기쁘고 즐겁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지 않습니까? 죽음을 기쁨으로, 또한 여러분 아프고 고통스러워도 이 뒤편에 하나님 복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 고난 뒤편에 복을 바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박국 선지자는 고난 뒤편에 복을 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고난 뒤편에 복을 볼 수 있으면 오늘은 즐거울 것입니다. 오늘 내가 당장 먹을 것이 없고 또한 입을 것이 없고 여러분 또 쓸 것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는 즐거워야 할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처럼 이렇게 나라가 패배하고 나라가 이렇게 패망할지라도 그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한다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말할 때에 주변 사람들은 정신 나간 사람으로 그렇게 여길 것입니다. 지금 당장 먹을 것이 없는데 뭐가 기쁘냐? 지금 당장 내가 입을 것이 없는데 뭐가 그래 행복하냐? 여호와로 인하여 그랬습니다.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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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나갔다 정신 나갔어. 대충 해라 대충 대충 그렇게 이야기해요. 저도 여러분 한참 제가 신앙인의 활동을 열심히 할 그때 아니겠습니까? 집에 가면 야 대충 해라. 저 어디 삼촌은 뭐 그냥 대충 해가도 뭐 교수하고 학교장 하면서도 잘 먹고 잘 살고 그렇게 하는데 니는 개뿔도 없으면서 뭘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특심이냐 그렇게 이야기를 해줬어. 대충 좀 해라 대충. 여러분 대충 해가 될 것 같으면 대충 하죠. 여러분. 대충이 안 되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상 앞에 절이 안 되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사 지내는 거 보면 상 뒤집어 보는 거, 그 마음이 우러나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부모님 장례식 때에 그때 목탁 두드리는 그 중을 멱살 쥐고 끄집고 나가게 하는 마음도 내 마음이 아니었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 같으면 에이, 그 목탁 두드리지 말든지 대충 막 가자. 그냥 좋은 게 좋지. 그 뒤집고 싶은 게 내 마음입니까, 여러분? 그 내 마음이 아니고 성령이 뒤집으라는 게 뒤집는 겁니다. 우라통이 터지고 불이 일어나고 하는데 가만히 있겠습니까? 끄집어내요. 그래서 떼기장을 쳐버렸네. 그만해라 하면 그만하면 되는데 자꾸 길어가니까 내가 그냥 막 끄집어내버렸지. 그래가지고 보따리 싸고 나가는 거죠. 오늘 여러분, 그때에 우리 마을에 유지들은 다 와 있었습니다. 얼마나 뒷꼭대기 대놓고 욕을 많이 했겠습니까? 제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니까 여러분 뭐 유지들은 다 와서가지고 와서 크게 앉아서 수룩하게 앉아있는데 집안 사람 다 오고 막 면회 유지들 다 와가지고 앉아있는데 그 보십시오. 그때 얼마나 여러분 욕했겠습니까? 저희 어머니 장례식인데.
그래가지고 지금도 욕을 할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손 비름물손이라고. 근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세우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잘 우리 형님이나 늘 집안 사람들이 이렇게 늘 대충 좀 해라. 왜 그래 별나게 하느냐. 내 마음대로 되는 겁니까, 그게? 안 되는 거다. 하박국 선지자에게도 얼마나 여러분 손가락질 말했겠습니까? 네가 지금 이 나라가 이렇게 패망하고 이렇게 전쟁에 괴로움 당하고 있는 백성들을 보면서 네가 즐거워할 이야기가 이 노래에 맞는 말이가 이게. 이거 삭제해라. 이게 찬양하지 말아요. 이런 기도 하지 마라. 그러나 하박국 선지자는 이것을 외친 것이었습니다. 다니엘 같은 사드락과 메삭과 이것도 마치 대충 해라 그냥. 지금 네가 사자굴에 들어가고 불속을 들어갈 텐데 뭐 그렇게 지금 죽을 놈이 그렇게 열심히 할 게 뭐 있냐. 대충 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는 죽으면 죽고 살면 사는 것은 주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을 열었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한 것입니다. 사자굴에서 건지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불 속에서 건져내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 나라 왕으로부터 사랑을 받지 나라 왕도 그를 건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식인을 지켜 죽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붙들어서 끄집어낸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승리한 하루가 되십시오. 내가 즐겁게 산다고 해서 기쁘게 산다고 해서 손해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운다고 해서 될 일도 아니고 여러분 집에 들어앉아 있어서 그리고 이마에 띠를 띠고 데모를 해서 그래 한다고 될 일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오셔서 감사하고 예배하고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들 때 하나님이 기쁘게 만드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보니까 그리고 우리가 감사할 조건은 그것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감사의 기준은 바로 따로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감사의 기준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즐거워하는 것은 어떤 기준이 없다는 것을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가장 아름다운 정신이요 성숙한 생각인 것입니다. 이 감사는 어떤 조건이나 환경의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바로 우리에게 즐거움과 기쁨의 조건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오늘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문을 보게 되면 감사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할 조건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원망과 절망과 탄식의 조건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보면 감사하는 겁니다. 이 감사는 위대한 신앙인 것입니다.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시편을 읽어봐도 대부분 환난 가운데에 감사합니다. 어려움 가운데에 감사합니다. 할 수 없는 가운데에 하시는 분이 됩니다. 그게 하나님 내 건강 주신 감사합니다. 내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할 수 있는 사람 되고, 그리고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교훈은 뭐냐면 감사하는 시기는 바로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좋게 되면 감사하고, 좋게 되면 여유가 있고, 여러분 좋게 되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나한테 잘해주면 기뻐하고, 나한테 못해주면 원망하고 하는 그런 조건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어떤 환경이 있어도 지금 내가 감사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기뻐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행복하는 겁니다. 저도 목회를 해오면서 여러 가지 환경을 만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슬퍼해봐도 별 수 없어요. 내가 슬퍼한다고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리고 내가 여러분 짜증낸다고 해도 되는 건 없었어요. 그럴 바에야 기쁘게 살자. 그럴 바에야 행복하게 살자. 주만 바라보자. 묵묵히 주만 바라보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냥 가는 거예요, 여러분. 눈 감고 가는 겁니다. 가다 가니 지금 이까지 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고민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근심 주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겸손해라. 겸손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내 건강이 있다고 교만하지 마세요. 내 지혜 있다고 교만하지 마세요. 내가 조금 가졌다고 교만하지 마세요. 내가 조금 여러분 인품적으로 남보다 낫다고 해서 교만하거나 교만하지 마세요. 우리는 더욱더 낮아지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고개 숙이고 익은 곡식이 고개를 숙이듯이 동일하게 고개를 숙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워야 됩니다. 저는 오늘 하박국 선지자를 이렇게 세우신 하나님의 그 큰 뜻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아름다운 신앙 고백이 있으니 선지자의 활동을 하게 하고 선지자를 세우셨구나 하는 것을 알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에게 인기 얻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저는 오늘 새벽 기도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에게 인기 얻을 생각하지 말아라. 사회에 인기 얻을 생각하지 말아라. 하나님 인정하는 사람이 되라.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어떤 분이 양손이 없고 양발이 없었습니다. 그분이 간증하는 거예요. 미국에서 오신 분입니다. 그리고 간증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은혜에 나는 항상 감사하다. 기뻐한다. 우리에게 그런 분들이 그런 기쁘게 간증하고 즐거이 간증하니까 이 양팔 양다리 가진 우리 사중이 멀쩡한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사중이 멀쩡해도 불평하고 원망하는데 이게 없는 사람도 또한 장애인, 일어설 수 없는 장애인, 그 장애인도 나에게 입을 주신 은혜 감사하다 했습니다. 얼마나 감사. 입으로서 붓을 쓰고 입으로 글을 쓰고 입으로 밥을, 손가락으로 밥을, 발가락으로 밥을 먹고 발가락으로 모든 일을 하는데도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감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사죽이 멀쩡한 나에게 도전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성민교회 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지금 내게 곁에 있는 모든 은혜를 여러분 감사해야 되고 또 이로 인하여서 기뻐해야 되는 것입니다. 즐거워해야 되는 것입니다. 원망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은혜는 크고도 큰 은혜입니다. 첫째로는 구원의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지금 당장 이 땅을 떠나도 영원한 천국이 소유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소유하고 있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우리가 또 감사할 게 뭐 있습니까? 내가 어려울 때마다, 내가 또한 즐거울 때마다 주님을 찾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만왕의 왕이시여 만주의 주가 되시지 않습니까? 이분을 내가 찾을 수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건강하게 잘 살고 자녀가 옆에 있고 가족이 옆에 있고 밥을 먹을 수가 있고 내 자신 스스로 활동할 수 있다는 것, 이거 어마어마한 감사한 줄 믿습니다. 이 감사의 날을 바라고 저는 이 들녘을 바라보면서 참 감사했습니다. 들에 있는 배들이 누렇게 익었고 과수원마다 과일이 주렁주렁 열려있고 밭에 포도가 주렁주렁 열려있어요. 가을이 되니까 또한 여러분 산과 들에는 단풍으로 이렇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동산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런 자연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제가 어린 시절입니다. 제가 살고 있던 어린 시절에 제가 지게를 질 수 있는 그런 청년의 시절입니다. 그 시절에 얼마 안 되지, 기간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15세, 19세, 20세 안에 그때 그 시절에 나무 하러 간다고 지게를 지고 산에 오르고 썩은 둥그리를 캐러 간다라고 우리가 산을 탔던 산이 황폐화됐습니다. 내가 20대의 말입니다. 우리 강산은 전부 다 황폐됐어요. 숲이 어디 있었습니까, 여러분? 그와 같이 황폐하고 나무하러 다녔던 연탄을 뗄 수 없었어요, 여러분. 짚으로 그죠. 그리고 집 뒤에는 나무가 칵 지어 있습니다. 그러면 겨울을 넘기고 그것을 우리 여러분 불을 떼서 군불을 떼고 방을 데피고 그걸 모든 걸 하지 않았습니까? 산은 황폐화되어 있습니다. 이런 뭐 아름다운 동산에 불과 얼마 안 되는 이런 기간 동안에 이 나라가 이렇게 부유하게 잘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복 중에 복입니다. 여러분 지금 옛날을 한번 잠깐 필름을 돌려보십시오. 추운 겨울 이 날씨에 옷이나 제대로 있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가난한 생활을 했습니까? 제발 밥만 좀 먹이주세요. 내가 일을 열심히 해드릴 테니까 밥만 먹이주세요 하는 그런 시절이 불과 몇 년 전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우리나라가 잘 살고 잘 입고 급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조상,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선조들의 기도와 오늘 우리의 기도 때문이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큰 복을 주신 이유는 예배가 살아있었거든요. 기도가 살아있었거든요. 우리나라만큼 예배를 많이 하고 기도 많이 하는 곳은 눈 닦고도 볼 수가 없습니다. 새벽기도 나와야 되죠. 또 하루에 한 번씩 들리다 또 기도해야 되죠. 철야해야 되죠. 주일 밤낮으로 지내야 되죠. 수요일도 안 빠지고 해야 되죠. 이런 손가락질 해보면 일주일 동안 늘 주님 앞에 찾아오는 시간밖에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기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열심히 주를 찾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나라에 하나님이 급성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급성장하도록 하는 나라도 세계적으로 없습니다, 여러분. 급성장 나라가 특별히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지구에 한 혹이 조그만한 게 붙어 있습니다. 칼로 딱 잘라버리면 잘릴 줄은 조그만 나라입니다. 사변에 바다를 딱 끼고 있고요. 그 조그만 나라인데 이 나라가 이렇게 잘 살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것도 반동가리.
반쪽입니다. 반쪽. 그리고 위에는 황폐하고 밑에는 여기는 얼마나 잘 사는 나라인지 여기는 조그마한 손바닥만한 나라잖아요. 이 나라의 금수강산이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먹을 것이 넘칩니다, 여러분. 이 나라 그렇게 되었어요. 이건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것입니다. 이래도 원망이 나와요. 이래도 불평이 나와요. 좁게 남코면 조금 작은 집 살면 내 집은 와 이렇게 작나. 조금 남보다 조금 모자라면 그냥 원망 불평 나오고. 지금 이렇게 누리고 사는데도 오늘 하박국 선지자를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나라가 패망해 버렸습니다. 전쟁에 짓밟혀 버렸습니다. 이런 가운데서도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한다 했습니다. 여러분, 나의 주어진 환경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복을 많이 받았는지, 얼마나 여러분 좋은 세상에 살고 있는지. 웬만한 병은요, 의사가 다 해결해 버립니다. 요사이 여러분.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20년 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한 40년 더 살 겁니다. 그만큼 시대가 지금 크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40년 후 되면 또 200세까지 살 겁니다. 여러분. 므두셀라 같은 그런 사람도 나올 거예요. 시대가 왜는 그렇게 발달되어 가니까. 기분 좋죠, 여러분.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마음 상하지 않고 기쁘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내 주변부터 먼저 살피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여러분 주변에 있는 여러 환경을 보고 기뻐하기를 바라고, 그리고 제발 여러분 마음 상하지 마세요. 상해봐야 내만 손해다. 이건 따라합시다. 마음 상하면 내만 손해다. 괜히 내만 손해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봐야 덕될 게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어차피 즐거워 살아도 덕이 안 되고 슬퍼 살아도 덕이 안 되면 아사리 즐겁게 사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